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 보내셨죠? 잘 지내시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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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 늦게 심었는데 너무, 너무 빨리 컸어요. 쪽집게님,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오랜만에 실방 한번 켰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잘 보내셨죠? 초롱 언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지금, 예, 밭에서 일하시, 예, 하다 말고 지금, <laughs> 일하다 말고, 일하다 말고 지금 영상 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랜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일하다 말고 지금 <laughs> 실방 잠깐 켰어요. 잠깐만 저 할 거예요. 예, 랜선님 감사합니다. 초롱 언니 감사합니다. 일 등 무지하가. <laughs> 이영환 선생님 일 등 하셨어요, 오늘. 랜선님, 예, 감사합니다. 예, 화창한 하늘이네요. 그렇죠. 맞, 예. 너무 예쁘죠? 정말 너무 예뻐요. 예, 예. 고들빼기. 저는 고들빼기 재배하잖아요. 고들빼기 캐다 말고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쪽집게 줌마님, 예, 감사합니다. 예, 에이치아이나 꼬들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바람소리, 바람소리 센가요? 바람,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여기는. 예. 하늘이 오늘 정말 예뻐요.
이 고들빼기 저 이거 촬영 저번에 그 촬영 영상 올린 지 한, 한 일주일, 한 열흘, 한 열흘 정도 됐는데 고들빼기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제 한 십일월, 한 열흘만 더 지나면 캐게, 캘 것 같아요. 이제 이파리는 큰데 이파리는 이렇게 많이 커요. 이파리 이렇게 많이 큰데 뿌리가, 뿌리가 아직은, 예, 뿌리가 이렇게, 이, 이파리 이렇게 키 컸어요. 근데 뿌리가 아직 좀 덜 연글었어요. <clears throat> 이제 한 열흘만 지나면, 예, 뿌리도 클 것 같아요. 맞아요, 랜서님. 거기서는 그렇죠. 맛보기 힘드시죠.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예, 오시면, 예, 고들빼기 오셔서 실컷 드시고 가세요. 정말 좋아요, 고들빼기. 바람소리 들을만 해요. 그래요. 예, 하늘이 너무 예뻐요. 이혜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서는 지금 가을거지 벼 수확하고 있어요. 저쪽에서. <clears throat> 저 아니 이게 너무 신기해서 지금 저 위에서 작업하다 말고 지금 내려와서 <laughs> 영상 켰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빨리 클 줄, 정말 빨리 커요. 가을에 얘네들이 가을이면 자기네 살려고 더 빨리 크는 것 같아요. 여름보다 더 빨리 커요. 펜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펜지님 수고 많이 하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지금 일하다 말고 <laughs> 일하다 말고 <laughs> 잠, 잠깐, 예, 아주 잠깐 제가 실방을 켰습니다. 예, 잠깐 소통하겠습니다. 예. 초연 라꾸 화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에이치아이나 꼬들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랜서님, 예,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조금 크죠? 예, 고들빼기 밭, 예. 저, 전업으로 하니까요. 저는 다른 거는 안 해요. 다른 거 안 하고 고들빼기만 해요. 예, 전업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커요. 모모님, 예, 감사합니다. 고들빼기 맛있죠? 맞아요. <laughs> 너무너무 맛있어요. 에이치아이나, 예, 꼬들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예, 이혜자님 링크 올라왔고요. 많이도 심었네. <laughs> 고생 많다요.
근데 재밌어요. 예, 하다 보면 재밌어요. 여기가 지금 올해 새로 매립하고 심어가지고, 아, 드물게 났죠, 이봐요. 예, 많이 비어있죠. 이렇게 생땅에는 이제 퇴비를 아무리 넣어도 이제 씨앗이 잘 이제 뿌리를 못 내리는가 봐요. 그리고 그때 이 우리가 이거 뿌릴 때 비가 안 내렸어요. 비가 그렇게 많이 오더니 종자를 뿌리려니까 비가 안 내렸어요. 그래서 조금 드물게 났어요. 저쪽은, 저쪽은 아예 나지도 않았어요. 드문드문. 예, 어쩌다 하나 한 개씩 나왔어요. 이제 내년에는 잘 될 거예요. <laughs> 예, 모모님 감사합니다. 엄청, 편지님 엄청 넓으네요. 아니요, 이제 여기가 땅이 사실 많이 넓지 않아요. 한 오백 평, 오백 평, 한 육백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육백 평인가? 아, 저 이런 평수를 잘 몰라가지고. 육백, 아, 육백 평은 더 되겠네요. 한 팔백 평 정도 되겠어요. 한 팔백 평 정도. 많이 넓지는 않아요. 이렇게 제가 촬영을 이렇게 하니까 넓어 보이지 많이 넓지는 않아요. 근데 하늘이 정말 예쁘죠. 일하다 말고 이거. <laughs> 하늘이 너무, 너무 예뻐요. 저기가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저 위에서 제가 작업하다 말고 지금 여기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제가 지금 중, 예, 중간에 서 있어요. 심빠 언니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인 라꾸 하부님, 예. 평수가 점점 <laughs> 올라가네. 제가 이거 정확한 평수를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여기 땅이, 여기가 한 이천 한, 이천삼백 평 되는데, 반을 조금 못 심었어요. 반을 조금 못 심었어요. 제곱미터예요. 제곱미터. 이천, 이천오백 제곱미터. 예. 정말 하늘이, 맞아요. 가을인, 가을 하늘은 높으죠. 그리고 맑고 깨끗하고 너무 좋아요.
어, 랜서님 멀리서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에이치아이나 꼬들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예, 렌, 랜서님 링크 올라왔고요. 예, 신빠님, 초롱언니 좋은 아침입니다. 와, 대단하네요, 랜서님. 감사합니다. 예, 신빠언니, 랜서님 이천오백 제곱미터 맞아요, 제곱미터. 예, 제곱미터면 널, 큰 거, 큰 평수는 아니에요. 그죠? 이천오백 제곱미터. 예. 현담 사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저 일하다 말고 이거 지금 <laughs> 실방 켰어요. Hi, 예, 에이치아이나 꼬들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그죠? 가을 하늘 정말 멋져요. 이쪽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늘 정말 멋져요. 예. 신빠 언니, 아, 잘 지내셨나요? 오래간만에 목소리 들어요. <laughs> 정말 오랜만에 켰죠. 맞아요. 저 요즘 조금 많이 바빴어요. 오늘은, 오늘은 작업이 조금 어제보다 조금, 예, 오늘 조금 적어요. 그래서 잠깐 칠백오십육 평입니다. 아, 그래요? 평수로는 칠백오십육 평. 아이고, 그것까지 또 계산을 하셨네. <laughs> 저는 이 계산법을 잘 몰라요. 그래서 평수를 잘 몰라요. 음, 칠백오십육 평, 아, 이천오백 평방제곱미터. 음. 그러니까 크지, 많이 크지는 않죠. 우와. <laughs> 여기가 원래 논이에요. 예, 논. 논을, 논, 논에다가 흙을 매, 올 봄에 흙을 매립하고 고들빼기 심었어요. 쌀값도 별로 많, 좀 뭐 요즘은 쌀값이 별로, 예, 좋지 않잖아요. 그래갖고 고들빼기를 심었어요. 그냥 한 가지만 한다고.
너무 멋있죠? 저기가 원래 파랗게 파란 저기 벼를 금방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파 초록 초록초록 하던 논이 벌써 저렇게 수확을 하고 있어요. 노랗게 익어가지고. 땅 부자, <laughs> 땅 부자는 아니고요. 무슨 땅 부자, 시골 땅은 소용없어요. 경, 경, 경기도, 경기도, 경기도 그쪽에, 서울 경기도 그쪽에 뭐 오십 평, 열, 뭐 백 평보다도 못하죠. 뭐 열 평, 이십 평, 삼십 평도 이것보다 훨씬 더 나갈걸요? 하늘이 너무 멋지구나. 맞아요. 너무 멋져요, 랜선님. 어, 랜선님, 랜선님 저기, 저기 뭐지? 아침 실방하실 때 그 거리가 너무 멋져요. 너무 멋있어요, 진짜. 당신 땅 부자, 저희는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남들은 이런 논을 몇 구간씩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농사는 너무 힘, 맞아요. 예. 농사가 정말 힘들어요. 음, 감사합니다. 예, 예, 당진이에요. <clears throat> 당진이 지금 발전을 너무 많이 했어요. 그래서 땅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논은, 논이나 이제 밭이나 이런 건, 예, 뭐, 음, 안 올라가요. 땅값이 안 올라가요. 아, 그래요? 아, 당진 시내 사셔요? 저희 시내에서 한 이십 분 들어와야 돼요. 음, 그러시구나. 저기 왜목 해돋이 마을 바로 옆 동네예요. Hello thank you 비아이엔지님. 예. Hello thank you thank you. 예, hello thank you thank you. 에이치아이, 예, 에이치아이 치시면 링크 올라갑니다. 링크 에이치아이 링크 올라갑니다. <laughs> 라코, 라코 화분님 맞아요. 저는 시골을 정말 정말 싫어했거든요. 안 간다고. 농사, 이, 일, 일한, 어릴 때부터 일을 많이 해가지고, 예, 그게 너무 싫어서, 예, 시골로는 안 간다고 했는데 시골로 왔어요. <laughs> 근데 어찌 보면 또 시골이 더 좋기는 해요. 공기도 좋고, 예. 좀 힘든, 예, 힘들죠. 힘들어도 이제 수확 시기, 수확철이 되면 좀 뿌듯한 이런 마음은 있어요. 여름에 힘들게 풀 뽑고 막 그때는 짜증이 나고 막 그런데 <laughs> 수확 시기 되면 조금, 예. <laughs> 이렇게 보면 너무 예뻐요. 정말 예뻐요. 초록초록. 이제 얘네들이 <laughs> 서리 한번 내리면 이제 이파리는, 이파리는 이제 소용없죠. 그때는 이제 서리 한번 내리면 그때 이파리는 죽고 이파리 양분이 이제 뿌리로 가요. 그때부터는 이제 뿌리가 커지죠. 이제 다음 달 초쯤 그때 되면 뿌리는 정말 좋아요. 그때. 예, 맞아요. 장단점이 다 있어요. 과수원 삼천 평 사, <gasps> 아이고, 진짜 많이 힘드셨겠다. 저희 지금, 저희 지인 언니가 지금 과수원이 거기에 사과, 사과거든요. 어, 사과를 하시는데 삼천 평까지는 안 돼도 한 천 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한 천 평? 예. 근데 정말 힘들, 예, 힘들다고 안 하신다고 안 하신다고 하는데, 예, 또 이제 심어 놨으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하시, 지금 하시고 계세요. 정말, 예, 힘들어요. 맞아요. 과수원. 이것이 내 복이다 <laughs> 생각하고 사세요. 그렇죠. 맞아요. 다 내 복. 네. 내 사주팔자에, 사주팔자에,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났기, 태어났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고 살아야겠죠. <laughs> 맞아요. 힘들어도, 네, 내 팔자. 예, 편해도 내 팔자. 해피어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과수원 사, 사천 평, 그죠? 너, 어마어마하게 크죠. 저희, 여기 두 배죠. 두 배, 그죠? 아이고, 깜짝아. 예, hello, thank you. 예, 에이치아이. 예, 에이치아이 하면 링크 올라갑니다. 에이치아이.
오늘도 추첨할까요? 추첨 한 분 할까요? 저기서 저 콤바인 보이죠? 콤바인. 콤바인. 벼를 다 비셔. 한 구간을, 한 구간을 아마 두 시간, 그러니까 이천오백 평이죠. 한, 한 구간 열두 마지가 한 구간을 두 시간도 안 비는 것 같아요. 금방 저렇게 비고 가시네. 임경업 장군 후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순돌님 어서오세요. 조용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신빠 언니, 예, 임경업 장군 후손님 감사합니다. 콤파스 <laughs> 콤바인, 예, 벼비는 기계 콤바인. 예. 이혜자님, 예, 감사합니다. 저 한 명 추첨을 하고 이제 종방하겠습니다. 이제 저 또 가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예. 모든 분들 인사드려요. 출근을 막 해서 최선 이따 다시 켜두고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해피어트님 잠깐만요. 저 잠깐 추첨 한 분, 예, 하겠습니다. 저 추, 추첨 방식은 그냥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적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은 숫자 한 분을, 예, 추첨을 하셔서, 추첨을 해서, 어, 고들빼기 이 킬로그램 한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Hi. 예, 이혜자님, 예, 링크 올라왔고요. 이제 시작하시면, 예, 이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저 일하다 말고 이거 지금 실방 켰거든요. 음, 감사합니다. 예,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적으셔서 저랑 똑같은, 똑같이 적으신 분 한 분 추첨을 해서 고들빼기 이 킬로그램 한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의 땅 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적으시면 됩니다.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제가 숫자를 적어서 잠깐만요. 제가 어디다 넣었지? 예, 이렇게 제가, 예, 예, 적었습니다. 여의 땅 하시면, 예, 이제 여, 하셨으니까 이제 적으시면 됩니다. 제가 한 장. 예. 아이라인님 어서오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제가. 예, 적으시면 됩니다. 예.
이선님, 제가 아까 칠 번 적으려다가 안 적었는데. <laughs> 음, 감사합니다. 예. 다들 어디 가셨는가 봐. <laughs> 켜만 놓고 어디 가셨어. <laughs> 어디 가셨어. <laughs> 올리비아님, 예. <laughs> 숫자를 여러 개 적어도 되나요? 그냥, 예, 예, 한 번씩 그냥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쭉 계속 적으세요. 예. 예, 초연을 낳고 화분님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디 가셨어요? 지금 방에 열한 분 계시는데 켜놓고 지금 일 보시느라. <laughs> 잠깐만요. 아, 아니다, 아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사십사 번도 제가 아까 저, 적으려다 말았는데. 아, 다 나왔네. 아이고. 숫자 지금 다 나오는데 이 숫자만 안 나오네. <laughs> 오십, 오십 번까지예요, 이선님. 오십 번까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이혜사님 사십칠 번. <laughs> 이혜사님 당첨되셨어요. 이혜사님 사십칠 번님, <laughs> 이혜사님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아, 초롱, 초롱 언니 사십사 번 아까 적으셨는데 또 적으셨어. <laughs> 아, 사십구 번, 오십이 번. 아니, 이선님, 이선님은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laughs> 아, 예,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거 추첨은 오늘 이제 오늘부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저 계속 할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응원을 해주셨고 저 지금 여기까지 온 게 다, 예, 여러분들 덕분이라 저 예, 계속 할 겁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 이제 다 이제 끝났는데도 계속 이렇게 찾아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 예, 감사합니다. 아이라이님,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이혜자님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 축하. 예, 이혜자님, 예. <clears throat> 이혜자님, 어, 저 밴드, 밴드에, 어, 밴드에, 어, 생고들빼기 치시고, 저 고들빼기 아줌마, 예, 예, 가입하시, 아니, 아니. 밴드, 저 말도 막 너무 흥분돼가지고 말이 또 버벅거리네. 밴드에 생고들빼기 치시고, 고들빼기 아줌마에 가입을 하셔서 일창에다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내일 작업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또바요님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이제 종방하려고, 예, 잠깐, 예, 종방하려고, 아, 추첨이 끝났어요. 또바요님, 근데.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예, 그냥 추첨을 할 겁니다. 제가 물량이 많이 안 딸리면 뭐, 뭐, 이, 삼 일에 한 번, 삼, 사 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겠는데, 지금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예, 조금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잠깐 실방을 해서, 음, 조금씩 조금씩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베푼 사랑에 더, 아, 맞아요. 감사합니다. 예, 채워주시기로 반갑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혜자님, 예, 감사합니다. 예, 이선님, 또바요님 늦었어요. 땡. <laughs> 맞았어요. 늦었어요. 예, 모두 모두. 천사토리님도 늦었어요. 땡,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다음에는 기회를 꼭 잡으세요. 감사합니다. 다들 한 번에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천사토리님, 예, 감사합니다. 음, 제가 이렇게 잠깐 잠깐 열어서 이제, 예, 조금씩 조금씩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라예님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예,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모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제 종방합니다. 종방하고 저는, 예, 또 일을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혜자님, 이제 그 적으셨죠? 예, 고들빼기 아줌마, 예, 생고들빼기 치시고 고들빼기 아줌마에 가입을 하시, 저밖에 없을 거예요. 아무래도. 예, 여러분 다음에 봬요. 감사합니다. 예, 종방합니다.
예, 신빠 언니, 예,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예, 모두 모두 좋은 날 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니다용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 종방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종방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